강진더뷰무인호텔을 소개합니다. 일단 들어오면 전기 주전자 있고요. 드라이기, 고데기, 여기 필요한 치약, 칫솔 이런 것도 있고 스킨 로션, 타월, 별거 별거 다 있는데 예, 다 쓰고 여기 놔둡니다. 그 다음에 커피, 블랙커피 두 개, 믹스 두 개, 수건 큰 타월 두 개, 작은 타월 두 개, 이렇게 냉장고에 음료 두 개, 물 두 개, 인터폰, 티비, 옷장에 가운 두 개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커튼, 예, 문을 열면 이 바깥에 이렇게 환하게 들녘이 보이네요. 침대 깔끔하고요. 이렇게 둘이서 앉아서 커피 마실 수 있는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예, 이거 옷, 예, 옷을 깔끔하게 터는 예, 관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아주 대만족하고 갑니다.